자, 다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 사냥하는 호랭이 인사드립니다. 일단 여러분들 다날 같은 경우에 지금 변동성이 굉장히 심해졌기 때문에 빠르게 제가 대응 전략 말씀드리려고 지금 영상 급하게 찍고 있어요. 조금만 집중해 주세요. 오늘 영상 고작 십 분이에요. 십 분 남짓인데 이 십 분만 시청하시면 정보들이 내 것이 되는 바로 그 시간이죠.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은 여러분들께 이 노하우를 공유드리는 채널이에요. 도움을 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로 하지 않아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도중에 여러분 이탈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이 귀한 선물, 귀한 선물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잠깐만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빠르게 다날 차트 보면서 이야기 이어가 볼게요. 일단 다날 같은 경우에 이 최근 들어서 매수세가 연속으로 좀 많이 나오는 모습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그로 인해서 이 구월 팔일 월요일부터 해가지고요, 구월 십일 수요일까지 이 삼 거래일, 삼 거래일 연속으로 상승 슈팅 보여주었고, 저번 주 금요일이죠. 구월 십이일이죠. 구천팔백칠십 원 신고가 한번 찍고 난 다음에 이 금일은 여러분 약간 조금 미미한 이 점 삼 퍼센트, 이 점 삼 퍼센트 하락세 한번 보여주면서 이 팔천칠백 원, 팔천칠백 라인에서 이 구천 원 라인 지금 현재 왔다 갔다 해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자, 아시겠지만 여러분 이 현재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자체에 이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번에 이 다날이 좋은 호재, 좋은 호재가 또 한 번 겹쳤기 때문이죠. 자, 여러분들 뭐가 있었죠? 바로 스테이블 코인 인프라 구축하기 위해서 이 리플까지, 리플까지 현재 여러분 도입 준비 중이고 검토하고 있다는 기사가 올라왔었고요. 그리고 여러분 현재 다날의 페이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이 뉴스 기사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면서 이야기 이어나가 볼게요. 자, 헤드라인 글귀 여러분 뭐라고 되어 있나요? 이 특징주 다날, 자, 페이코인 전국 씨유 편의점 등 이 가상자산 결제 확대에 결제 시장 선점을 기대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이 뉴스를 좀 간단하게 살펴봐 드리자면은요, 음, 구월 일일부터죠. 구월 일일부터 이 전국 주요 프랜차이즈 매장에서 가상자산 결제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다날은 밝혔어요. 자, 이미 시작되었고 현재 지금 상용화 중이에요. 이제는 정말로 가상자산으로 이 결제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왔다는 거죠, 여러분. 게다가 한국은행에서도 한국은행에서도 이 은행권, 은행권의 중심 발행을 우선 허용하겠다, 우선 허용하겠다고 밝힌 건데, 자, 이는 국가에서 인정까지 한 소식이고요. 이 정부의 혜택까지 받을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당연히 우리 다날 주주님분들의 이 많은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뉴스들이 연속해서 빵빵 터지고 있는 거고요. 이 미국에서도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로 이 관심이 몰리면서 수급이 계속 몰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어떻게 보면 지금 다날주주 여러분들에게 이 지금이 아주 나이스한 타이밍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다날로 좋은 결과를 얻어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우리 다날주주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에 좋은 결과 꼭 쟁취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매번 여러분들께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제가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타점에 대한 고민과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최근에 이 다날 매수 타이밍을 제가 유월 이십육일이죠, 여러분. 유월 이십육일. 자, 정확히 이 포인트죠. 유월 이십육일부터 해가지고 이 육천 원 라인 이하 라인 보시고 적극적으로 제가 매수하자고 여러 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때부터 여러분 잘 따라오신 분들은 연속으로 연속으로 해서 수익 굉장히 많이 보셨을 텐데 정말 축하드립니다. 제가 매수 매도 대응 전략들을 계속 문자 서비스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받아가시면 되고요. 개인 전화번호 상단 위에 지금 한번 띄워드릴게요. 자, 공일공 팔육칠팔 팔오사삼 번이에요. 자, 아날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 주시면 제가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당연히 전부 다 여러분들께 이 무료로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대신 여러분들은 이 좋아요 버튼만 좋아요 버튼만 꾹 눌러주시는 거 부탁드릴게요. 자, 추가적으로 뉴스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은요. 자, 여러분 헤드라인 글귀 한번 보시죠. 자, 스테이블 코인 시대 곧 온다. 자, 첨단 조직 만들고 이 법제화 대비 나선 은행들이라고 이 헤드라인 글귀 나와 있죠. 자, 이 뉴스를 여러분 한번 정리해서 제가 말씀을 좀 간단하게 드리자면은요.
이 스테이블 코인 시대가 곧 온다는 거고, 이 국회에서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은행부터 순차적으로 확대하자는 그런 논의가 있었어요. 자, 이 뉴스를 간추려서 설명을 좀 잠깐 드려볼게요. 한국은행도 이 한국은행도 은행권 중심 발행을 우선 허용한다고 언급을 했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는 이 제도권에서 인정하는 안전판이 안전판이 마련된다는 의미이고요. 이 다날은 지금 이미 은행과 제휴 구조를 갖추고 있어서 이 빠른 연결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법제화가 되면은요, 이 리스크는 줄고요. 리스크는 줄고 이 핀테크 서비스에서 이 본격적으로 활용도 가능해진다는 거죠. 또한 여러분 이 송금과 결제, 송금과 이 결제 기능에서 상당히 유리해지고요. 자, 특히 해외 송금 수수료 절감 측면에서 아주 경쟁력이 있다는 거예요. 앞으로 이 스테이블 코인 전망 정말 좋다고 볼 수 있겠어요. 자, 또한 여러분 이 편의점과 이 피자, 햄버거 등 이 다양한 프랜차이즈 가맹점에서 이 페이코인 결제가 허용되었기 때문에 전망은 더욱 좋아졌기 때문에 지금이 굉장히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타이밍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우리 주주님 여러분, 이 건강이 중요해요. 건강. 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이제 이른 아침에 선선한 바람 불기 시작했으니까 꼭 산책을 한 번씩 다녀오시길 바랄게요. 햇빛도 보시고요. 이 걸으면서 정신적, 육체적 건강 모두 챙기시고 이 코로나나 미세먼지에도 대비해서 마스크 착용은 꼭 하시길 바랄게요. 건강해야 돈을 벌 수 있고요. 건강해야 돈을 쓸 수 있어요. 저 호랭이가 수익 도와드릴 테니까 우리 주주님 여러분들은 이 건강, 건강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서 이 수익 보러, 수익을 보러 가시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잠깐만 집중해 주세요. 자, 상단 위에 여러분 제 번호 지금 띄워드렸죠. 자, 공일공 팔육칠팔 팔오사삼 번으로요. 그냥 간단하게 다날, 다날이라고 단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구체적인 눌림 타점과 분할 매도 전략, 수급 분석 자료까지 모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그 여러분, 그 타점과 제가 시그널 제가 잡아드릴 거고 알려드릴 테니까 우리 주주님 분들은 제가 보내드리는 타점과 이 본인이 생각하는 타점 서로 비교해 보시면서요. 서로 더블 체크, 더블 체크 한번 해주시면서 해보시고 최종적으로 어떤 느낌인지 직접 느껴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혼자서 매매하는데 어려움 느끼시는 분들은 편하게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고요. 보내주신 분들 전부 사랑하는 구독자님이라고 제가 따로따로 저장한 후에 매매 타점마다 제가 문자 실시간 대응 전략 계속 보내드릴 거예요. 단체 문자로 쫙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 굳이 바쁜 시간 중에 답장 따로 안 해주셔도 되고요. 제가 바라는 건 오직 딱 한 가지예요. 그냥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수익성 인증샷, 수익성 인증샷 이거 한번 캡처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는 것, 그거면 저는 충분히 만족하고 충분한 보람 느낄 수 있어요. 그냥 오셔서 편하게 제 영상 보시고 제 채널에 이 좋아요 버튼만, 좋아요 버튼만 그냥 눌러주세요. 편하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팔육칠팔 팔오사삼 번이에요. 간단하게 두 글자 다날이라고, 다날이라고 두 글자 이거 보내주세요. 참고로 이런 걸로 그 여러분 수익이 나셨다고 해서 제가 유료 금전 요구 절대로 여러분들에게 하지 않아요. 간혹가다 우리 구독자님분들 중에 이 커피 기프티콘 같은 거 저한테 감사의 의미로다가 선물로 주시는 분 있는데 절대로 주지 마세요. 어차피 저 안 받을 거예요. 그런 거는 너무나 감사하지만 그냥 저는 여러분들의 이 마음만, 제가 따뜻한 그 마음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금전적 요구하는 사람 있으면은 그건 보이스피싱범이거나 이 사기범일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 주의하시고요. 우리 주주님 분들 중에는 이 은퇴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저 호랭이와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 수익도 내시고 노후자금도 충분히 마련하시고 여유 되시면 사랑하는 손자, 손녀, 사위, 며느리 용돈이라도 쥐어줄 수 있잖아요. 그리고 건강도 챙기시고 여유로운 삶 즐겨보셔야죠. 아, 그리고 제가 영상 처음에 말씀드린 그 히든주 선물도 황제주 선물이죠. 영상 지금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푸짐하게 선물 나눠드릴 테니까 다 같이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황제주가 뭐냐면 제가 앞으로 시장을 주도하게 될 대폭등 임박 황제주라고 말씀드렸는데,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 로봇 관련주입니다. 로봇. 로봇 관련주인데 이 엔비디아 관련주예요. 일단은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 자, 일단 요 종목인데요. 이 하락 매집을 하고 나서 바닥에서 뭐예요? 추가 매집 후에 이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사실 제가 이 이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건 좀 보수적으로 말씀드린 거거든요. 정말로 매집을 오래 했기 때문에 정말 강하게 올라갈 수 있어요. 이 부분들 분명하게 체크해 보셔라 말씀드릴 건데, 이 거래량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데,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거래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 내려올 때도 잔파동에서 거래가 터져도 이 정도 거래밖에 안 나왔죠. 근데 거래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다. 바닥에서 거래가 많이 나오면서 거래량을 돌리고 있다. 즉 이 구간에 있는 물량에 대한 부분들을 장악을 하면서 내려왔고, 지금 이 구간에서 마지막 흔들기 단계에 들어가 있다. 이 장기 이평선, 장기 이평선 돌리잖아요. 그쵸? 상승 탄력 나오기 일보 직전 꼭 체크해 보셔라. 나중에 못 잡으면은 정말 후회하실 거고, 계속해서 이 부분들을 보시게 되면 우리가 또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거랑 똑같은 차트들의 앞으로 이전의 움직임을 보여드리면, 자, 이것도 이것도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부분이거든요. 자, 보시면 얘 봐봐요. 이거 인벤티지 랩이라는 종목인데 앞쪽 구간에서 바닥 대비해서 세 배가 주가가 올랐죠. 그리고 나서 주가를 누르게 됩니다. 누르면서 뭐요? 누르면서 하락형 매집 패턴을 보여줘요. 이 하락형 매집 패턴 올리면서 매집하고 누르면서 들어왔던 사람들 손절시키면서 또 매집하고, 공격형 매집과 하락형 매집이 두 번 진행이 됐고, 여기서 뭐요? 여기서 앞에 구간 물량을 잡아주면서 어, 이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이 구간에 물량을 잡아주는 거 전부 다 이상하다. 애초에 여기서 물량을 던지는 거였으면 여기까지 안 올랐다고요. 그쵸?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이거 종목도 여기서 흔들고 슈팅 강하게 나왔죠. 그쵸? 여기서부터 몇 배? 여섯 배, 여섯 배, 일곱 배. 자, 이거 보시고 또 이거 봐봐요. 얘도 똑같죠? 이거 뭐예요? 셀바스 에이아이라는 종목인데 이것도 마찬가지. 공격형 매집 이후에 하락형 매집. 그렇죠? 똑같이 보여주고 여기서 거래가 들어오면서 정고점 구간의 물량을 장악해주면서 어떻게 돼요? 이것도 주가가 이렇게 강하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아주 강하게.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자, 이러한 종목들 제발 제발 미리 좀 담아 놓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황제, 황제라고 남기시면 이 공유 드릴 거고, 이 엔비디아 로봇 관련주니까 엔비디아가 지금 뭐예요? 로봇 관련된 부분을 언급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가 감히 예언합니다. 자, 앞으로 로봇주가 이 다섯 배, 여섯 배, 일곱 배 폭등 나오는 종목들 등장할 거예요. 이 놓치지 마시고 지금 잡아가셔야 해요. 나중에 잡으려고 하면 못 잡아요. 지금 꼭 잡아가시고, 위쪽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육칠팔 팔오사삼 번입니다. 이쪽으로 황제, 황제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공유 드릴게요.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호랭이였습니다.